네 분 중에 한 분만 이렇게 나와주시면 고맙게요.
오. 아, 어머니 중에요?
제 여자친구 역할로. 예, 예, 네 분 중에서 한 분만.
오.
예.
오.
어, 우리 어머니.
아, 야.
아,
야, 번쩍번쩍한다 마. 자, 우리 이상준 씨의 여자친구 역할.
어머니가, 예, 네. 우리 어머니가 많이 어머니요. 어머니, 아, 아, 예? 왜 난리 났어요?
여자친구?
아, 진짜 여자친구가 아니라요. 그냥 상황극을 통해서 잠깐 이렇게 연기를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.
연기만 해주시면 됩니다. 예, 예.
연기만.
오.
뭐 끝나고 나서 뭐 이렇게 뭐, 뭐 진짜 만나자 뭐 이런 건 안 돼요.
여보세요.
아니, 안 돼요. 그건 안, 아니 어머니가 좀 이상 그건 안 돼요.
예, 예.
어, 그거 좀.
아이고.
나 나왔는데.
네. 나 나왔는데.
나 나왔어요.
예?
어?
여, 여, 여자친구 나왔다고, 여자친구.
어?
성함이 어떻게? 성함이 조남이.
김미자.
미자 씨.
미자.
어.
어, 어.
아, 미자. 아름다울 미, 아들 자.
미, 아들 자자.
예?
어, 어. 아들 자.
아들 자 맞아요?
맞아.
장난으로 한 건데.
옛날엔 다 그랬어.
왜?
아, 그래요? 예. 예, 알겠습니다.
그럼.
미자, 제가 이제 좀 반말을 해도 됩니까? 여자친구라 가지고.
그렇지.
예, 예.
그렇지.
예.
반말해.
반말해.
내 생일 머리털 나고 이런 경우는 처음이니까.
미.
오.
저도 머리털 나고 이렇게 연상은 처음 만나보긴 하는데. 일단 아, 미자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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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, 미자.
왜?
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미자. 일로 와, 미자야.
알았어. 그래, 그래, 그래. 좋아, 좋아, 좋아.
미자야. 미자야. 내가 맨날. 알았어. 아, 사람.
왜 오래매?
아, 사람들 많은데 이런 거 하지 마.
하지 마? 왜 어때?
아야, 엄마인 줄 알아.
아니, 요즘 연상 연하 커플 많잖아.
아, 야, 그래. 아, 그러니까 미자야, 그래도 내가 맨날 사귀는 동안 맨날 막 이벤트 뭐 이런 거 많이 해줬잖아.
왜 그래? 그래, 그거 내가 기억하지?
그러니까 좋지? 이벤트 이렇게 많이 해주니까.
응, 그럼. 왜 기억하고 말고지.
그래?
응, 그럼.
기억하고 있어? 무슨 이벤트가 제일 기억에 남아?
음. <laughs>
아, 기억한다면 나 이벤트 많이 해줬다는데.
아니, 승용차 뒤에다 꽃다발 줬잖아.
오. 오.
오, 다 기억하네.
어휴, 바보 아니야.
야, 그래가지고 오늘도 또 우리 미자 좋아하는 또 견과류 오빠가 갖고 왔어.
음, 음.
아니 아니 동생이 갖고 왔어.
뭔데?
야, 견과류 좋아하잖아, 미자. 그래서 아몬드 갖고 왔지.
어, 어, 어.
아몬드 좀 먹어.
어, 아몬드?
응, 아몬드 좋아하지?
그래, 그래, 좋아해.
미자 아몬드 좋아하잖아. 먹어.
먹어?
어, 뭐, 뭐 좋아하니까 뭐.
먹는 거야?
<laughs> 뭐.
오메가쓰리 먹듯이 드시네.
약 먹어? 왜 그래?
약 먹듯이.
맛있지? 아, 미자가 그 아몬드 좋아할 줄 알고는 아몬드 좀 더 만들어놔야겠네.
이거.
미자 아몬드 더 만들어 놓게.
뭐뭐뭐뭐뭐뭐. 어, 뭐야? 더 맛있는 거 먹네?
너는 왜 너는 왜 초코 묻은 거 먹니? 나쁜 새끼. 나쁜 새끼.
아니, 이런 이런 거를 주고 지는 혼자 에라이.
나쁜 새끼. 어? 미자는 왜 이것만 주고? 어머니가 나쁜 새끼. 너는 왜 초콜릿 묻은 거 먹어?
아, 미안해. 내가 더 맛있는 거 먹어가지고. 아유, 원래 개그 프로그램을 잘 안 봐? <laughs> 아, 개그 프로가 없어져가지고 나만 마, 맛있는 거 먹어서 삐진 거야?
없어졌었잖아. 그럼 삐졌잖아.
<laughs> 아, 개그가 이렇게 될 수도 있겠구나.
어. 들었다 놨다 해.
미자 여기 앉아봐. 미자
들었다
아,
여기 앉아봐.
놨다 해.
짧게 해.
알았어. 예.
또 하려고?
짧게.
아니, 앉으라고.
또 하려고.
뭘 해.
또 하려고.
아무것도 안 했잖아.
아, 이벤트를 또 하려고?
짧게.
그러면 아몬드 하나 먹고 갈라고?
가야지. <laughs> 여기 보니까 어지럽다.
<laughs> 예?
나 여기 쳐다보니까 어지러워. 진땀나.
진땀 나요?
어, 상준아, 나 빨리 갈래, 집에.
빨리 이벤트를 해줘요. 빨리 해.
그래, 그래도 연아 남자친구가 이벤트 준비했어.
응.
기다려.
그게 뭐야? 뭐, 나 주려고?
아니
이벤트 하는 거야?
네.
이벤트 하는 거야?
예, 예.
아, 뭐야? 뭐? 왜? 어? <laughs>
이게 뭐야?
어쩌라고? 어떻게?
어쩌라고?
어쩌라고? 이거 끼얹어줘 뭐. <laughs> 물을 끼워? 이런, 이런.
왜, 왜 그러는 거야?
물.
왜 그러는 거야? 드라마 안 봐요? 안 봐요?
어?
왜, 왜 그러는 거야? 왜 그러는 거야? 왜 그러는 거야? 아니, 왜 그러는 거야?
끝났어요. 끝났어요. 저희 끝났어요.
아니, 발 씻겨주는 거잖아요.
다시 내보내줘.
다 지켜주기.
아니, 발, 발, 아니, 발. 어디 가요?
말, 말.
끝났어요. 끝났어요. 뭐야? 뭐야? 이거 다 다 없어 다 없어졌어 이거.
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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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이벤트를 많이 하니까 얼마나 행복해요. 이렇게 행복한 겁니다. 예, 고맙습니다, 어머니. 예.